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받으옵소서. 지난 한 해도 믿음의 홀리파워 공동체를 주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깨워 기도하게 하신 주님, 새해에도 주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무엇 하나 드러낼 것 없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력으로 나타낼 줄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을 찬양하며 겸손과 섬김을 통해 주님의 뜻을 따라가기를 쉼없이 나아가 주님께 사용되어지기를 기다리며 기도와 행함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홀리파워 동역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를 기대하며 시간 시간과 시간 시간마다 간섭하셔서 주님의 섭리를 묵도하는 시간으로 가득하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한국교회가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시대를 이끌어가는 한국교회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자신들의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옵소서. 먼저 각 교회를 리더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당회원들을 깨워 주옵소서. 복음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주님을 두려워하며 성도들을 바르게 가르쳐 각 공동체마다 의존적 신앙에서 분별력을 깨닫고 자립적 신앙인으로 교회 공동체에 참여하여 성도 한 사람이 택한 백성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부패와 권력 남용으로 공의와 정의가 무너진 이 땅의 대형 교회들이 개혁교회로서 변화되어 교회가 교회되어 나라가 나라되게 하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 주시옵소서. 심한 갈등과 함께 사회 공산 세력을 추종하는 자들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 가운데 악령인 공산주사파 세력과 무슬림을 옹호하는 자들을 물리쳐 이 땅이 거룩한 제사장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진정 예수님을 팔아 자신들의 영화와 부귀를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변화되어 진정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사월 십일 총선을, 총선의 부정이 사라지고 사전 투표가 없어지고 선거 조작이 무산되어 전산 조작이 일어나지 않는 총선이 되도록 주님 함께 하옵소서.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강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때 성령의 능력으로 흘러넘치는 축복이 그를 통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시간마다 우리들에게 간섭하시어 악한 자, 불의한 자들부터 보호하시기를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